이 시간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제삼십칠 문에서 제삼십구 문까지입니다. 오늘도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함께 읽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을 읽으면 우리 성도님들은 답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삼십칠 문입니다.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제삼십팔 문입니다. 그분은 왜 재판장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예, 오늘 살펴볼 마지막 제삼십구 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 돌아가신, 아, 맞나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달리 돌아가신 것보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아멘. 예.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 사도신경의 구조를 따라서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예, 예, 어, 살펴보았습니다. 예, 예수님의 이 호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예수라는 이름의 뜻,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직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이 독생자라는 것, 그리고 우리 주라는 이 호칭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부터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하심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또 예수님, 예수님의 높아지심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높아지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 세상을 최후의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행하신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의 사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가장 첫 번째 사역, 동정녀 탄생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이 동정녀 탄생은 한마디로 성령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인성, 참된 사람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이 탄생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이 나머지 사역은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수도 없고 따라서 부활하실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한편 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이 기독교 신앙의 기본이며 핵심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도신경에도 계속 우리가 고백하고 가르칠 뿐만이 아니라 이 서양의 이 복음주의권에서는 이 자유주의 신학과 구별하기 위해서 이 사용되는 잣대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한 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오늘 살펴볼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주제로 넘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해 물은 다음에 고난이라는 이 주제로 이렇게 바로 넘어갑니다. 어, 이러한 흐름의 이유는 이 사도신경 자체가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그리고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사도신경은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들을 모두 생략하고 바로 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걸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생애를 간략하게 요약할 때 예수님의 이 고난과 죽으심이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도 물론 중요하지만 구속사에서 핵심은 무엇보다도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입니다. 그리스도의 이 고난을 교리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죽임 당할 것이라고 이미 여러 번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죽음은 뭔가 우발적이거나 또 힘이 없어서가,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사역의 절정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사역의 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삼 절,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기 시작하였으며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제삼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셨는데 이제 제육 시에 이르러 갑자기 해가 빛을 잃고 깜깜해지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의 시간으로 바꿔서 말씀을 드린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제삼 시는 오늘날의 오전 아홉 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 땅이 어둠이 임하기 시작한 제육 시는 오늘날의 낮 열두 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제구 시는 오늘날의 오후 세 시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세상이 어두워진 것은 하나님의 독생자를 죽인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슬픔이 반영된 특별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 삼십사 절 말씀에서 제구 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이렇게 부르짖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이 아람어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의 저자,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이 아람어를 모르는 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뒤에 보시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돌아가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부르짖었을까요? 어, 사실 이 현상만 딱 본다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이 보여주신 모습은 아주 나약해 보입니다. 어, 쉽게 조금 더 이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을 한번 비교해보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가 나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때 스데반 집사님은 어떤 말을 하면서 순교를 했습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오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십, 육십 절 말씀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육십 절 말씀에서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이 간구를 하고 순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을 받아주시고 이 돌을 던지는 이 사람들을 그 죄를 용서해달라는 이 기도를 하고 순교를 합니다. 어, 앞서 읽었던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말씀과 비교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뭔가 이 스데반 집사님의 이 죽으심이 뭔가 예수님의 죽음보다 더 고상하고 더 고상하게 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 교회에 맡았던 초등부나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에 대해 이 진리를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조금 질문을 꼬아서 이렇게 던졌습니다. 어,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께서 어, 더 아프셨을까요? 아니면 돌에 맞아 순교한 이 스데반 집사님이 더 아프셨을까요? 그러면 이 순간 아이들이 고민하는 모습을 여기저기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생각에는 돌에 맞아 맞는 것도 아플 것 같고 그렇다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도 아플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때 제가 조금 더, 더 덧붙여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부르짖었는데 스데반 집사님은 이 죄를, 돌에 던진 사람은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이 자신에게 돌, 돌을 던진 자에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죽었다라는 이 사실을 더 알려줍니다. 그러면 모든 아이들이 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돌에 맞아 죽은 스덴, 스데반 집사님보다 예수님의 고통이 더 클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신 있게 거의 모든 대부분의 학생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어, 정말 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고통이 예, 돌에 맞아 죽은 예, 순교하신 스데반 집사님보다 예, 더 커서 예수님은 예, 하나님께 부르짖고 예, 스데반 집사님은 예, 덜 아파서 이 돌 던지는 상대방을 위해서 예, 기도하면서 예, 순교했을까요? 어, 교회사를 보면 이렇게 죽는 것 외에도 예, 화형을 당해서 예, 순교하는 성도들도 있었고 믿음 때문에 사자의 밥으로 던져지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어, 십자가의 고통이 돌에 맞는 것보다 화형당하는 것보다 사자의 밥이 되는 것보다 더 커서 예수님은 지금 이 죽는 순간에 하나님 아버지를 애타게 부르짖으며 죽었, 죽었겠습니까? 어, 예수님의 부르짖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십자가에서 비통하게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외치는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후회하시는 듯이 보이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예수님을 이처럼 비통하게 부르짖게 했던 것일까요? 사실 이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삼십칠 문답은 이에 대한 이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문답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십사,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삼십칠 문을 제가 조금 풀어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셨다고 할 때 당신은 그 고난에 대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라고 이렇게 하고 대답은 이렇습니다. 채찍을 맞고 가시로 된 면류관을 쓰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살이 터지고 십자가에 달려 여러 시간을 매달려 있었던 육체적 고통을 주님의 이 고난이라고 말합니까? 아닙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삼십칠 문답은 예수님의 고난을 질문하고 있는데 그 답에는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무엇이요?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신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어지는 뒤에 설명도 보시면 예수님은 화목제물로서 영원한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고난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저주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절하고도 비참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짖은 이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진 관계를 대신받는 심판의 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한순간도 하나님 아버지와 떨어져서 사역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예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의 뜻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이처럼 늘 하나님 아버지와 이 하나된 사역을 이루어 가신 예수님이신데 지금 십자가 죽음 앞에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과의 이 단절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러워 하셨던 것입니다. 세상 어느 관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 친밀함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인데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던 것입니다. 전 인류에게 쏟아 부어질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하나님과의 이 단절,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고스란히 다 받으신 것을 감당하는 이 사역이었습니다. 어, 그에, 그에 반해서 스데반 집사님은 어떻습니까? 쉽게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 더욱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렇게 또 자신을 돌로 던지는 사람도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도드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날 받으셨던 이 고난의 무게를 이해할 수도 없고 가늠할 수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어땠습니까? 땀이 핏방울 같이 되도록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기를 기도하셨으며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과의 단절을 받으실 때 그 격심한 고통 때문에 이렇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어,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 부르짖음은 그분이 당하고 계시는 고통의 극한을 반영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당하는 가장 큰 고통은 육체의 아픔에서 기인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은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이 저주를 받으셨기에 지금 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고통스럽게 애절하게 하나님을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어, 그러면 왜 주님은 이러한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의 이 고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더 더 이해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굳이 꼭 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많은 사형 방법들 가운데 십자가형을 받으신 이유를 로마의 사형 방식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 로마에서는 수많은 십자가형이 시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는 로마의 사형법이기 때문이 아니라 더 중요하고 우선적인 이유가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형을 받으셔야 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어, 당시 십자가형을 받는 몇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로마 시민의 경우 반역에 준하는 죄를 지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마의 지배를 받는 이방인일 경우에는 살인에 준하는 이 죄를 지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노예의 경우입니다. 노예의 경우 탈주하다가 잡히거나 그에 준하는 죄를 지었을 때 이렇게 십자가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는 유대인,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 살인에 준하는 죄를 지었을 때만 십자가형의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살인죄를 지은 것이 아니므로 십자가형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빌라도도 역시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했으므로 사실상 예수님은 로마의 사형법대로 십자가형을 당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의 법대로 처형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종교적인 문제로 유대인의 법을 따라 산헤드린 공회에 맡겨집니다. 어, 유대인들의 이 통상적인 사형 방식은 십자가가 아니라 돌에 돌로 쳐 죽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돌에 맞을 뻔한 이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이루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까 전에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이 인용한 말씀인데 이 말씀도 한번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예, 이 말씀처럼 유대인들은 어, 딱 저 말씀을 딱 보면 아, 나무에 달린 자 그러면은 아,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죽음 방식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유대 지도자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아, 이방인의 사형 제도, 그리고 말씀을 이루는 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이 죽음을 최대한 가장 처참하도록 만들도록 하는 이 유대인들 지도자들의 이 생각과 사고방식을 보게 됩니다. 어, 십자가형, 예, 즉 나무에 달려 예, 이렇게 죽이도록 예, 유대 지도자들은 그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예, 하나님 아버, 아버지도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어야 한다는 것을 예, 보여주시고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형을 예, 허락, 허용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은 예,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아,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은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반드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어, 제삼십구 문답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삼십구 문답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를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게 임한 저주를 대신 받은 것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아까 읽었던 이사야 오십삼 장의 이 말씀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고를 지신 것이며 우리의 슬픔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가 찔리고 상하고 징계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 샬롬의 관계를 회복된 것이면서 그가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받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 말씀 보여주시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이후로 여러 의미심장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사건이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시면 성소의 휘장이 어디서부터요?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서 둘이 됩니다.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이 지성소를 구분하고 이 지성소는 하나님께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곳, 그리고 오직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이 속죄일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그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이 휘장이 찢어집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특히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구원의 주체가 우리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늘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진노와 단절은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로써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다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저는 청년 때 잊혀지지 않는 인상 깊었던 성극 하나가 있습니다. 그 성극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군 천사를 호령하며 무엇이든 다 하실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으로 성경의 진리를 나타내면서도 만약 예수님께서 자신의 힘을 사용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상상을 자극시켜주는 성극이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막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조롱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 성극에서는 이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 직접 이 십자가의 못을 뽑고 내려와서 이 조롱하는 이 로마 병정을 혼내는 장면을 연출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어, 이 성극을 안내하는 자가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조금 재밌게 필름을 대감기식으로 보여주면서 마지막은 성경 말씀대로 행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절제를 보여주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까지 순종하셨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지를 비교, 대조해 보여주는 아주 인상 깊었던 성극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성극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권세만으로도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셔도 되고 그럴 필요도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기꺼이 받으시는 그 고통의 자리까지 낮아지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나누었던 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한 주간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단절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면서 나아가셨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고 마음에 담아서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